마로, 마로야. 그렇게 어, 이빨 까득까득 하면서 그럴 필요 없어.
그럼 리제는 영양갱 좋아할 나이인가요?
마로야. 이렇게 이빨 까드득 하면서 방금 비슷했어? 마로, 마로, 마로야. <laughs> 싫어 웃는 거? <laughs> 이렇게 웃잖아. <laughs> 그치? 지금 힘 빼고 있어가지고 내가 아까 <laughs> 너무 소리 지르면서 너무, 너무 소리 지르면서 그 포켓몬 했어가지고 지금 힘 빼고 있습니다. 음. 다이다이 다이스키 안녕! 잘 있어라! 간다!